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다혼의 아처프로 20단 모델입니다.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티아그라 10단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Sprocket은 11에 32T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드레일러는 다혼의 제품이 장착되어 있고요. 크랭크는 56에 46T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0단 제품인 만큼 폭넓은 기아비를 사용 가능하셔서 편리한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타이어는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들어가서 좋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휠은 쉴드 베어링이 장착되어서 좋은 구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레임과 포크는 경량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혼만의 기술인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어서 최대 하중 105kg까지 견뎌줍니다. 브레이크는 텍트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돼서 좋은 제동감을 느끼실 수 있으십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다혼 순정 젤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처프로의 탑승 신장은 150부터 180 중후반까지 가능하십니다. 다혼 아처프로의 가격은 100만원 초반대입니다. 구매 희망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